원하고 원하였노라. 그거 하신 날이 다음 28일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5장 7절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게 하여 묵은 누룩을 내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느니라. 이것을 우리가 이제 그동안 배경을 봤는데 세례 요한이 와서 외친 메시지가 뭡니까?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요, 마태복음 3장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해 가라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였느니라. 저는 선지자 이사야로 말씀하신 자라 일렀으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가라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첩경을 평탄케 하라 하였느니라. 여러분과 제게는 지금 이 메시지가 증거돼야 되고 이 메시지를 받고 회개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천국이 지금 가까우기 너무너무 가까웠습니다. 천국이 가까웠습니다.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은요, 뭐 유대인들, 바리새파, 그 다음에 이 정치적인 유대 회당에 있는 모든 종교적인 집단에 정식으로 거기에 가입을 해가지고 이 메시지를 외치지 않았습니다. 그 메시지를 외쳐봐야 듣는 사람도 없었고 껴주지도 않았어요. 다시 말하면 오늘날 메인스트림 교단의 무슨 큰 거물로 세례 요한이 거기에 등록을 해가지고 메시지를 친 거 아니에요. 증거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세례 요한은 네가 거기 가봐야 껴주지도 않고 너를 내쫓을 것이기 때문에 너는 가서 광야에서 외쳐라.
아멘.
광야에서 외치라. 지금 이 마지막 때는요, 광야의 소리가 진짜 소리입니다.
아멘.
똑같은 역사가 지금 되풀이됩니다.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 그대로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래서 이 마지막 때는 광야에서 주의 길을 예비하는 이 메시지를 통하여 주님께서 이 마지막 때 주님의 재림을 준비케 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4장 11절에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에 가라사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우니 예수님도 똑같이 그 메시지를 외치셨어요. 여러분. 주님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나. 제자들이 기도를 가르칠 적에 나라의 임하옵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리. 지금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이 땅에 이루어지기 직전에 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예수님께서 무엇을 증거하셨다고요? 마가복음 1장 14절과 15절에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예수님께 이걸 2000년 전에 증거하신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그래 지금 2000 후에 살고 있는 이 마지막 말세 지금 집안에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이 메시지가 지금 전파되고 있습니까? 지금 주의 왕국이 곧 임하기 때문에 회개하고 주님 오실 날을 준비하라 하는 이 메시지가 지금 전파되고 있습니까? 외롭게 광야에서 이 토라에 비친 예슈아의 신, 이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사용하십니다. 주님께서 똑같이 그렇게 하신 것처럼 세례 안에 똑같이 하는 것처럼 마지막 때 지금 이것이 필요해요. 그래서 예수님과 세례 요한의 공통적인 사역의 메시지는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Repent and the kingdom of God is at hand. 재림의 메시지를 지금 외쳐야 됩니다, 여러분.
아멘.
그러니 회개하면 됩니다.
아멘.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요, 예수님께서 예수 하마시아 이 메시지입니다. 예수님께서 메시아이기 때문에 메시아가 뭡니까? 메시아는 왕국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왕국이 없지만은 메시아는 왕국이 있습니다, 여러분. 왕국이 있기 위해서는 뭐가 됩니까? 첫째는 국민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땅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국가가. 그 다음에 주권 권리가 있고 왕이 있어야 돼요. 교회는 왕이 없지만은 메시아 왕국에는 메시아 예수님의 왕이 반드시 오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멘.
그래서 시편 105편을 보니까요, 그 메시아 왕국 때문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그 땅과의 언약은 영원합니다. 여러분 시편 105편 읽어보세요. 11절 보면은 내가 너에게 준 이 땅은 영원한 것이다. 지금 땅 문제가 지금 큰 문제죠, 여러분. 미국에 앞서서 동예루살렘에 팔레스타인 수도를 지금 세우려고 압력을 넣습니다, 여러분. 오바마도 그렇고 힐러리 클린턴도 그렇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Israel 나라에게 준 땅은 영원합니다. 영원합니다. Perpetual. 언제까지가 영원합니까? 옛날에 했던 것도 영원하니까 지금까지 영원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보니까요, 사도행전 19장에 보니까 1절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 만나 사도행전 19장 3절에 바울이 가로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로다. 사도행전 19장 4절에 바울이 가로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했으니 그는 곧 예수라 하거늘.
예수님께서 지금 오신 날이 가까운 이때에 그 어느 때보다도 교회는요, Who is Messiah Yeshua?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정확하게 가르쳐줘야 돼요.
아멘.
지금 교회 강단은요, 어느 때보다도 메시아 예수님을 가르칠 때입니다, 여러분.
주여. 아멘, 아멘.
이것이 사도 바울이 한 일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보세요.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메시아 하마시아, 이걸 가르쳐야 됩니다. 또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 회개하고 토라를 따르는 메시지입니다.
아멘.
마태복음 3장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래서 죄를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는 것은 토라로 돌아오라는 메시지입니다. 이사야서 58장 1절에 크게 외치라, 아끼지 말라. 내 목소리를 나팔같이 날려 내 백성에게 그 허물을 야곱 집에 그 죄를 고하라. 에스겔서 18장 30절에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Israel 족속아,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국문할지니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그러한즉 죄악이 너희를 배반케 하리라. 요한일서 3장 4절에 죄가 무엇인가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영어 성경에 보니까 Whosoever commits sin transgress also the law, for the sin is the transgression of the law. 무슨 말입니까? 죄가 뭡니까? 담배 먹고 술 먹는 게 죄입니까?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아요. 토라를 어기는 것이 죄다.
아멘.
이 교회가 너무 죄에 대한 개념을 제멋대로 해석을 합니다. 토라를 모르면 그게 죄입니다. 그러니 토라를 모르니 죄가 어떤 것을 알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세례요한을 통하여서 주님 자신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라 했는데 회개가 뭡니까? 죄를 떠나는 건데 죄가 뭔지도 모르고 어떻게 회개가 됩니까? 그러니 하나님의 나라를 맞이할 준비가 안 돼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론을 다시 공부해야 돼요. 하나님의 길이 뭡니까? The what is the way of Yahweh? 하나님의 길은 토라를 따르는 겁니다. 여러분. 시편 25편 8절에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러므로 그 도로 하나님의 길로 죄인을 교훈하시로다. 시편 119편 1절에 행위 완전하여 여호와의 법에 행하는 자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법, 이건 토라를 말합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라. 우리가 토라로 돌아가야 죄를 마지막 때 이길 수가 있습니다. 시편 119편 9절 말씀. 또 시편 119편 10절 말씀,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아 싸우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옵소서.
그래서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 결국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하니라. 이 말은 토라를 따라서 죄가 뭔 것을 회개하고 그대로 따르라 그 말입니다. 마찬가지로 주님의 길도 토라를 따르는 겁니다. 시편 119편 35절에 나로 주의 계명에 첩경으로 행케 하소서, 내가 이를 즐거워함이니이다. 시편 119편 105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 잠언서 6장 23절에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그래서 이 천국이 가까워.